아버지, 내 백성이 나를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 아버지, 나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하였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할 때 우리 영이 하나님 아버지 망할 수밖에 없는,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아버지 주여 저희들을 주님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사 날마다 시간마다 예배를 통해서 찬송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들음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하였사오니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묵상하고 듣고 아버지 이렇게 공동체 안에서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양육받을 수 있도록 주여 저희들을 아버지 하나님 주여 듣는 귀가 되게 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듣는 귀가 있을 때 되어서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듣는 귀가 되고 아버지 주여 눈으로 하나님 아버지 영의 눈이 열려서 보는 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욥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들었으나 하나님 아버지의 눈으로 봄으로 말씀을 체험함으로 아버지 내가 눈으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고백하는 아버지 욥과 같이 아버지 우리의 환경과 처소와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눈으로 보게 원합니다. 날마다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는 것을 죽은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을진대 우리의 삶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아버지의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우리가 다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법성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하나 아버지 주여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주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마지막 때 이 제단이 기도의 제단 되게 하시고 이 제단이 말씀이 폭포수같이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이 제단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32가 성경 공부 32가고요. 예수 보혈의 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성경은 창세기부터 피의 말씀이고 계시록까지 피의 말씀입니다.
아멘.
그것은 하늘에서 마귀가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이 마귀가 우주에 떨어졌는데 이 마귀가 이 땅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죄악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담을 통해서 죄악이 이렇게 이 땅에 있기 때문에 죄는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이 피가 동물의 피를, 구약에서는 동물의 피, 또 때가 참에 예수님께서 실상이신 예수님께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이 죄를 하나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구약은 예수님의 실상인 모형이요 그림자입니다. 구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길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는데 구약은 육체를 통하여서 율법을 통하여서 피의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율법은 피의 증거입니다. 율법은 피의 증거이고 또한 율법은 구약은 증거를 가지고 믿음의 실상인 예수님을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구약입니다.
아멘.
구약의 선진들을 바라볼 때 너무 존경스럽고 구약은 실상을 만나지 못했어요. 예수님의 피를 만나지 못했어요.
아버지.
오직 육체의 구원, 그 증거만 가지고 믿음만 가지고 그 아브라함은 예수님이 멀리 계신 그 실상, 구원의 실상을 바라보고 죽었습니다. 모든 그 구약의 선진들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죽었어요.
아버지.
제가 구약이 예수님이고 구약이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셨고 구약이 그림자 실상이다. 듣기는 들었어요, 옛날에. 그랬는데 그게 제가 내가 이렇게 깨닫지는 못했습니다. 듣기는 들었는데 뭐 문자적으로 들었어요. 그렇지만 그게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 몰랐고 히브리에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에 증거라, 아니, 제가 헷갈립니다. 아, 죄송해요.
주여.
그래서 그 히브리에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라 그랬는데 이 증거는 믿음은 내가 바라보는 것이 성취하는 게 믿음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 땅에서 성취되는 것이 믿음인 줄 알았습니다.
That's right.
이 땅에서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해서 빡세게 해서 철야도 하고 또 새벽 기도도 하고 그것도 안 되면 금식도 하고 두드리라 그랬으니까 열심히 두드리고 열릴 때까지 두드리고 이것이 믿음인 줄 알았어요.
주여 아버지.
그랬더니 믿음의 본질이 예수님이, 예수님의 실상이 예수님, 믿음이 오시기까지 그 믿음이 예수님이더라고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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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혼으로 깨닫고 이 내가 아닌 지식으로 깨달았을 때는 내 마음대로 아, 내가 성취하는 거 이 땅에서 성취하는 게 믿음이다 이렇게 혼자 해석하고 이렇게 믿음 생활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랬지만 이 믿음의 실상 예수님을 이 깨달았을 때 이 눈이 열리고 영의 눈이 열리고 깨달음이 아, 그 말씀이 그 말씀이구나 하는 이 속에서 확 터지는 그런 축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우주는 죄가 있어요. 왜 죄가 있냐? 이 죄 덩어리인 마귀가 이 땅에 떨어졌기 때문에 우리 우주는 죄를 져서가 죄가 아니고 마귀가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피가 필요한데 구약은 피의 증거예요. 육신이 죄를 졌을 때 또한 동물의 피로 피의 증거를 받습니다. 이 피의 증거를 받는데 이 동물의 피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영생이 없습니다. 그러나 동물의 피로 말미암아 오실 예수님, 너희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또한 메시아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 구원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그래서 믿음의 선진들은 이 증거만 가지고 죽었고 둘째 부활 때 예수 하나님의 심판 때 그 구원을 받습니다. 이 구약은 이 약속 어음을 받은 거예요. 우리는 캐시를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아무 때나 쓸 수가 있습니다. 아무 때나 쓸 수가 있는데 구약은 죽어서 예수님이 이제 재림을 하시고 우리가 첫째 부활에 들어간 우리가 먼저 낙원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재판이 백보좌 재판이 있을 때 그때 구원의 표를 확실히 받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사람들은 살아생전에서도 증거만 받고 기다렸고 또한 육신이 죽어서도 우리보다 뒤에 와서 재판 후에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니 구약의 선지들은 죽도록 헌신하고 죽도록 하나님을 사랑하였고 죽도록 충성하였으나 때를 잘못 만나가지고 우리는 웬 은혜인지 성령의 때에 우리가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약의 선진보다 잘한 게 하나도 없는데 크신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 구약은 이 창세기에 이 아담에게 가죽옷을 입혔어요. 가죽옷은 육체의 부끄러움을 가립니다. 이 가죽옷은 영혼의 죄의 그 부끄러움은 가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창세기에는 아벨이 양의 제물을 드렸는데 그 아벨에게 양의 피의 제사를 하나님께서는 받았습니다.
아멘.
아벨은 약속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이 오기 전에 아벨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연계시를 통해서 영감을 받은 아벨입니다. 이 구약의 사람은 약속을 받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영감을 통해서 양의 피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이렇게 받았고요. 창세기 17장에서도 구약의 아브라함의 그 할례를 통해서 피의 증거를 주셨고 육체의 증거를 주셨고 너희는 내 백성이라는 그 첫 언약의 증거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에서도 이 문지방의 피를 발랐을 때 재앙이 넘어갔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심령에 있을 때 우리가 사망에서 넘어갔으며 또한 모든 그 죄, 원죄, 자범죄, 미래의 지을 죄까지도 우리가 넘어갔다고 이렇게 이 유월절은 예수님의 표상입니다. 그리고 레위기 17장에는 피의 생명이 있으니 피의 생명이 있으니 구약에서는 피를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아멘.
신약에서는 피를 먹어라. 구약에서는 먹을 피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가 먹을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요 예수 그리스도의 살입니다. 구약의 피는 먹을 게 없기 때문에 먹지 말라. 그렇기 때문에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 첫 계명과 첫 언약을 주셨어요. 정녕 죽으리라. 그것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것이 죽으리라 하는 것을 성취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첫 언약을 성취하셨고 우리는 예수님의 언약, 그 예수님께서 성취하신 실질적으로 십자가에 죽으신 그것을 우리가 침례로 성령을 믿을 때 그것이 똑같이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도 그것이 똑같이 성취되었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의 피인데요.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으라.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을 때 우리가 예수님의 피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죽었다고 우리의 죄가 해결됐어요. 그렇지만 죽었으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부활하시지 아니하시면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고 물로 죽으셨고 예수님께서 피로 살으셨기 때문에 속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피와 살을 먹으라 하는 것은 우리에게 예수님과 물과 함께 죽고 또한 피를 먹었을 때 우리가 생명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으며 속죄함을 얻었습니다. 요한복음 2장에서도 내가 때가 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여 예수님께서는 임의로 죽고 임의로 돌아가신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아버지의 계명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9장에서도 피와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다 쏟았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피와 물을 다 쏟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온전히 이룬 것을 우리가 침례로 믿을 때 예수님이 온전함을 이룬 것이 우리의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도 온전하게 된다 하셨습니다. 우리의 온전함은 무엇입니까? 삼위일체 하나님, 그것을 우리 심령에 온전히 믿을 때 우리가 온전함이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공로로서는 온전함이 없습니다. 온전히 우리가 예수님께서 완전히 다 이루심을 완전히 침례로 물로 우리가 죽고 또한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살았을 때 우리의 온전함이, 우리도 온전한 예수님이 온전한 같이 우리도 온전하게 된다고 말씀하시고, 이 스데반이 십자가에서 죽었을 때 예수님께서 영의 눈이 열리고 하늘 보좌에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 위에서 이렇게 벌떡 일어나가지고 스데반이 그 순교하는 장면을 봅니다.
할렐루야.
그 스데반이 하늘 문이 열리고 그 영안이 열림으로 말미암아 이 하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이 십자가 순교하는 장면을 봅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겼어요. 제자들의 발을 씻겼는데 내가 이렇게 너희에게 한 것처럼 섬긴 것처럼 너희도 이렇게 섬겨라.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영생을 주시고 첫째 부활에 들어가는 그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 사랑이, 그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을 너희가 깨달았으면 이렇게 제자의 발을 씻긴 것처럼 너희도 씻겨라.
아버지.
그러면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을 받으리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 신약에서는 영의 복이죠. 구약에서는 이 땅의 복이고 육신의 복이지만 이 신약에서는 영의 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스데반도 영의 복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과 같이 스데반도 순교할 때 이 영안이 열리는 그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3장 17절에 너희가 복이 있으리라 하는 그 복은 영의 복이고 하늘의 복이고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원한 복입니다. 예수님의 권세, 예수님의 보혈과 능력, 이것은 예수님과 함께 의롭다함을 받았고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과 하늘을 화평케 하셨다 그랬고요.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가로막힌 죄의 담을 헐었다고 말씀하셨고요. 또한 베드로 전서는 대속의 은혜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에서는 예수님께서 영문 밖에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 그랬는데 그것은 구약에서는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백성의 죄와 본인의 죄를 가지고 1년에 한 번 제사를 지내는데 그 대제사장이 이 지성소에 피를 가지고 갑니다. 이 지성소에 피를 가져가고 예수님의 그 다른 한 마리는 또 광야에 보냅니다. 광야에 보내는 아사셀 염소라고 합니다. 그것은 염소 두 마리를 잡아서 한 마리의 피는 지성소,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고 한 마리의 염소는 영문 밖으로 이렇게 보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영문 밖에서 갈보리 십자가 상에서 죽었을 때 그것이 예루살렘 성안이 아니고 그것은 그 영문 밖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지은 성소에는 동물의 피로 지성소에 들어가고 또한 아사셀 염소를 밖으로 보내서 1년에 한 번 백성의 죄와 또한 대제사장의 죄를 사했지만 이 하늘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영문 밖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늘문을 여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하늘문을 여셨습니다. 그래서 성소의 사람의 지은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하늘의 성소로 직접 들어갔습니다. 할렐루야. 아멘.